뺨! 안녕하십니까. BMW 도이치모터스 똑똑한 선택 BMW 유현우 주임입니다. 오늘은 BMW 7월 프로모션 가장 많이 받는 방법은 유현우 주임에게 구매하시면 됩니다 라는 주제로 영상을 만들게 되었고요. 자, BMW 7월 프로모션 가장 많은 혜택 받고 출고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대부분의 고객분들께서 내가 구매하려고 하는 BMW 정말 프로모션 잘 받았을까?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한 부분이고 가장 나에게 확신을 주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번 달 지금 내일 당장 차를 사고 싶은데 납기, 한마디로 출고는 언제 가능할까? 이 부분도 두 번째로 가장 많이 질문을 해 주셨는데 이 부분을 궁금증을 좀 해소시켜 드리려 이 영상을 찍게 됐고요. 자, 저는 BMW 한남전시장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주임 직급 8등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분들 너무 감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똑똑한 선택 BMW 유현우와 상담하기 보시면 여기 카카오톡 오픈 채팅이 있고요. 오픈 채팅 들어오셔서 고객님 정보 남겨주시면 제가 그 정보 토대로 견적 상담부터 재고 상담, 출고 상담까지, 서비스 상담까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거고요. 오늘은 BMW 차량 구매를 가장 할인 많이 받고 구매하는 방법과 유현우 주임은 뭐가 다른지를 한번 포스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7월부터는 차량 금액이 인상됐을 뿐만 아니라 현저히 적은 배정 물량으로 인해서 프로모션이 감소했다고 느끼실 수 있고요. 그래서 차량 구매를 이번 달에 고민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7월부터는 유현우 주임 특별하게 고객분들께 경쟁력 있고, 위에서 제가 계속 무슨 말씀드렸죠? 프로모션 말씀드렸죠? 그리고 고객님의 니즈를 만족하실 수 있을 만큼의 프로모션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바로 보도록 하시죠. BMW 할인, 제일 어려운 부분이죠. 가장 많이 받는 방법. 재고 있는 차량의 한함을 꼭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재고 없는 차량은 할인이 의미가 없습니다. 여기서 설명을 좀 드리는데요. 대부분의 고객분들께서 차량을 현금 또는 저금리로 구매를 원하시죠. 하지만 생각보다 위 방식으로 구매를 하게 되면 원하는 할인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BMW에선 당연히 BMW 자사 금융을 이용해야 할인을 더 해드리고 있어요. 그만큼 자사 이용률이 높아야 좋기 때문에 BMW 자사를 이용하시면 할인을 더 해드리는 시스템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할인을 가장 많이 받는 방법을 안내해 드릴게요. 유현우 주임의 미친 프로모션을 받는다. 유현우 주임만의 특별한 차량 작업 서비스를 받는다. 유현우 주임만의 똑똑한 BMW financial 금융을 사용한다. 이 세 가지만 조합을 하시면 고객분들께서 할인 제일 많이 받고 사시는 거고 전국 최저가로 구매하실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 상담을 받아보셔야 실제로 와, 그래, 할인은 진짜 많이 들어갔구나, 유현우 주임이 많이 해줬구나 라고 느끼실 수가 있고요. 상담을 받지 않은 상태에서 비교해 보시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단순히 금융을 사용하면 이자가 높잖아요. 이 표현은 할인도 놓치고 원하는 차량도 배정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두 마리의 토끼를 다 못 잡는 방법인데, 저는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아드리기 위해서 고객님에 맞는 니즈와 고객님께 적합한 할인과 고객님께 맞는 니즈를 좀 만들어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고객분들께서 간혹 공식 딜러사, 제가 근무하고 있는 공식 딜러사는 도이치모터스고요. 공식 딜러사에서 근무하고 있지 않고 네이버나 유튜브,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고객님께서 이렇게 찾아보시다가 그런 게 뜰 거예요. 광고로 견적 상담하기, BMW 최저 리스 상담하기, BMW 월 50만 원에 타기, 이런 걸로 상담하기를 들어가신 경우가 대부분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위와 같이 광고를 통해 상담을 받으시고 BMW 파이낸셜 또는 금융사를 이용하여 견적 및 진행을 하게 되시면 엄연하게 불법입니다. 왜 그러냐면 저 유현우 주임 같은 경우에는 BMW 파이낸셜에 등록이 되어 있어요. 실제로 BMW 파이낸셜에 유현우 주임이 근무하고 있는지 확인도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희 BMW에서 또 자사 캐피탈이 있습니다. 자사 금융사가 있는데 자사 금융사에서도 제가 여신협회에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공식적으로 고객님께 견적서를 안내해 드릴 수가 있고 공식적으로 금액을 산출해 드릴 수가 있어요. 하지만 등록조차 되어 있지 않은 상태를 확인하지도 않으시고, 두 번째, 견적이 그냥 싸다, 저렴하다, 그것만으로 접근하셨다가 고객님께서 힘든 일이 일어났을 때 도움을 받으실 수가 없습니다. 왜? 그분들은 등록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불법적인 일을 하신 거고, 불법적인 사기에 당하신 거면 사실상 나몰라라 하면 고객분들께서는 보장도 안 될 뿐더러 보상도 못 받으시고 힘드신 상황에 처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불법행위라 고객에게 피해가는 것은 아니에요, 사실은. 하지만 불법행위에 대해서 상대측이 나몰라라 하는 순간 보호받기가 어려울 수 있고요. 금융소비자보호법 21조 25조 참고해 주시면 좋고, 여기 보시면 제 개인정보 마스킹, 이 번호는 제 자격인증서에 대한 번호이기 때문에 마스킹을 했고요. 보시는 것처럼 제 이름 있고요. 대출성 상품, 판매 대리, 중개업자. 사실상 저는 BMW 도이치모터스에서 근무를 하면서 고객님께 차량을 판매하는 중개업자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신협회에. 그리고 자격인증평가까지 통과를 하였고 리스나 할부, 금융상품을 취급할 수 있습니다. 인증일은 2024년 4월 4일이고요. 저희는 2년마다 갱신을 해야 돼요. 2년마다 계속 갱신해서 저는 2026년 4월 4일에 또 갱신을 해야겠죠. 보시는 것처럼 위 사람은 금융소비자 보호에 관한 법률 및 같은 법 시행령 감독 규정에 따라 실시한 대출성 판매 대리, 중개업자 자격 인증평가에 합격하였으므로 이 증서를 드립니다. 실제로 저희는 시험을 보고 이 증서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사단법인 한국여신전문금융협회장에서 저는 등록이 되어 있는 안전한 사람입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BMW 파이낸셜이 등록이 되어 있고 안전한 상품을 구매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똑똑한 선택 유현우 주임입니다. 차량을 현금 일시불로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해당 사항이 없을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 보시는 것처럼 중개업자 자격 인증평가, 이것도 중요합니다. 중개업자. 그래서 할부, 리스, 렌트 구매 방식으로 금융상품을 이용하시는 분들께서는 안전하고 인증된 공식 딜러 한남전시장 유현우 주임에게 한 번만이라도 문의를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자, 두 번째로 들어가겠습니다. 나에게 대출을 판매하는 중개업자 인증이 되었죠, 유현우 주임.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차량을 계약을 하시고 차량을 배정받았는데 확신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이게 할인이 정말 제대로 맞는 건지 아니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모르실 것 같은데, 고객님께서 알아보시더라도 정작 실제로 차량을 구매 진행을 하지 않으시면 기대감과 동시에 상당한 불안한 심리도 발동되실 거예요. 왜 그러냐면, 차 배정됐는데 이거 진짜 내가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딱 이게 머릿속으로 딱 스쳐 지나가실 거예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한번 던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이번 달에 차를 사고 싶은데 왜 내가 확신을 못하지? 라는 질문을 한번 던져보시면 좋아요. 자, 신뢰의 문제예요. 신뢰. 자, 첫 번째, 고객과 SC, sales consultant라고 상호 신뢰도가 쌓이지 않기 때문이에요. 고객님께 제가 명확한 신뢰를 전달해드리면 고객님께서 아, 진짜 유현우 주임한테 믿고 살만하다 라는 신뢰가 있으면 오케이, 나 이번 달에 무조건 차 산다. 할인 좋아, 나 마음에 들어. 무조건 사야겠다. 서비스 너무 좋다. 이게 확신이 드셔야 되는데 고객님께서는 당연히 발품 파셔야 되고 여러 군데 알아보실 거예요. 하지만 알아보시는데 와중에 아, 이거 할인이 왜 이렇게 많이 바뀌고 왜 영업사원마다 왜 다 말이 다르고 도대체 알 수가 없다, 미치겠다. 이 상황에서 다시 돌아보시면 신뢰의 문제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고객님과 BMW SC 상호 관계에 신뢰도가 쌓이지 않기 때문에 할인을 많이 받으셔도 불안하신 거예요. 왜? 내 차인데 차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 아, 차를 잘 받고 싶은데 나 진짜 잘 산 거 맞겠지? 근데 이거 이번 주에 출고되면 어떡하지? 기대돼. 아, 근데 아직 뭐 이것도 안 했고 입금도 안 했는데 진짜 내 차가 되는 건가? 알 길이 없습니다. 하지만 고객님과의 신뢰가 쌓였다라고 하면 전 장담드릴 수 있습니다. 어떤 할인이든 고객님은 분명히 사실 거예요. 할인 많이 해드릴게요. 구매하실 거예요? 시장과 다름없어요. 정말. 저희가 시장에서 물건을 하나 살 때 아, 좀만 깎아주세요, 깎아주세요 해서 옆 가게 갔어요. 깎아주세요, 깎아주세요. 근데 첫 가게가 할인이 좋아요. 근데 옆 가게에서는 이것도 넣어주고 저것도 넣어주고 막 이것도 넣어줘요. 아, 그래, 그러면은 저기는 뭐 할인 조금만 깎아주는데 이것도 안 주는데 여기서 사자. 이렇게 된다니까요. 이게 심리예요. 이게 신뢰고. 저쪽에서는 첫 번째 가셨던 데에서는 고객님께 금액적으로만 계속 좋게 좋게 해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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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근데 그 다음 가게를 가보니 와, 고객님께 땅콩이 왜 이런 땅콩이고 이거는 껍질을 안 까도 되는 땅콩이고 땅콩 사시면 할인 조금 더 해드릴게요. 근데 제가 이것도 좀 챙겨드릴게요. 그리고 땅콩 만약에 문제 있으시면 연락 주세요. 제가 그냥 새 걸로 다 교환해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고객님께 신뢰를 쌓아드리고 고객님이 이거를 땅콩을 구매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도 나는 이 땅콩에 문제가 있으면 이 가게에서 보상을 해주겠대요. 그럼 고객님께 당연히 신뢰가 쌓이겠죠. 그래, 그럼 여기 사자. 저기 앞에 뭐 할인만 많이 해주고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유현우 주임은 차량 상담부터 차량 계약 시작, 출고까지의 모든 프로세스 및 현금 영수증은 안 되지만 입금 내역표를 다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완벽하게 프로세스를 진행해드리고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미래의 고객님을 위한 출고 가이드 이렇게 해서 믿고 계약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목차해서 유현우 주임 프로필 나오고요. 차량 옵션 제형표, 그다음 실제 차량 사진, 최종 견적서, 상세 프로모션, 상세 프로모션이라고 하는 건 견적서에 들어간 할인부터 해서 BMW 프로모션 받으실 수 있는 것들, 그리고 차량 대금 및 금융 승인, 일자 정리 다 해드리고요. 보험가입 안내, 보증 연장 프로그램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이걸 보시는 고객분들께서 솔직하게 야, 유현우 주임 경쟁력 있다라고 하실 수도 자신합니다. 자, 신뢰가 쌓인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프로모션도 저도 사실 기분 좋게 해드릴 수 있어요. 고객님께서 기분 좋게 유현우 주임님 진행하시죠. 시원하게 말씀해 주시는데 저도 당연히 고객님 감사합니다. 저도 그러면 조금 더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죠. 이렇게 행복한 계약부터 출고까지 진행이 된다면 고객분들께서는 온전히 아, 나 진짜 BMW 잘 샀다. 아마 저는 까먹으실 수도 있어요. <laughs> 그냥 BMW 차 진짜 좋다 라는 생각하실 건데 정말 신뢰가 1순번입니다. 1순번. 자, 그 다음 세 번째, 유현우 주임한테 차량을 구매하면 어떤 서비스를 해주시나요? 자, 고객분들께서 계약 후 출고 전, 계약을 하시고 출고 전에 기쁜 마음이 90% 정도이실 거고, 이제 차량에 어떤 작업을 할 거고, 썬팅 작업을 할 거고, 유리막 작업, PPF 작업, 내 차를 진짜 소중히 아끼고 싶고, 내 차에다가 액세서리를 달고 싶고, 매트도 바꾸고 싶고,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종합적으로 어떤 차량에 대한 용품이라고 하거든요. 그런 용품을 어떤 게 좋을까? 이게 한 10% 정도 될 거예요. 너무나 행복한 고민이죠. 저희 유현우 지금 정해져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고객분들께서 고민 없이 아래 내용으로만 받으셔도 충분하지만 원하시는 거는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높은 프로모션, 이게 제일 좋아요. 저는 전국 최저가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빠른 출고 해드리고 있고, 고퀄리티 썬팅이랑 인증 보증서까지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절대 저가 썬팅이 아닌 프리미엄 썬팅을 제공하고요. 비교해 보셔도 됩니다. 자신합니다. 물론 여기서 최상급으로 올라가게 되면, 프리미엄 다음 최상급인데 최상급으로 올라가게 되면 고객분들께서 조금 더 비용을 내주셔야 되는 건 맞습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유리막 코팅, 생활보호 PPF 들어가고요. 최신형으로 업그레이드된 BMW 블랙박스 설치해드리고요. 하이패스, 이제는 하이패스가 같이 나오지 않아요. 추가적인 비용이 듭니다. 추가적인 비용이 들기 때문에 하이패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무상으로 작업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BMW 용품 가죽 키 케이스, 우산 등 BMW 용품 보시는 것처럼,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제 출고할 때 이렇게 사진 찍어서 보내드리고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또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은 더 추가적으로 제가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고객분들께 BMW 할인 그리고 계약, 차량 작업까지 좀 안내를 해드렸어요. 할인이 중요해! 난 할인이 제일 중요해! 하시는 분들은 진짜 유현우 주임한테 한 번만이라도 문의 주십시오. 정말 비교하셔도 되니까 유현우 주임이 뭐가 다른지, 어떤 게 다르고 어떻게 하는지 한 번만 문의 주시면 제가 정말 특별한 프로모션 안내해드리도록 하겠고요. 7월부터 25년도 이제 3분기가 시작된 만큼 고객분들께서 좋은 프로모션으로 딱 맞는 선택 되실 수 있도록 노력하는 똑똑한 선택 유현우 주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은 여기까지 되고요. 다음 영상은 바로 재고표로 안내해 드릴 거예요. 즉시 출고 가능 재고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똑똑한 선택 똑선. 뺑!